용산구가 사월 삼일부터 사월 육일까지 효창 종합사회복지관 방과후 교실에서 향후 아동 대상 원예치료 프로그램을 운영할 수 있는 도시 텃밭을 조성합니다. 부동산 중개업 종사자 천오백십일 명을 대상으로 중개사 및 고용인의 사망 여부, 결격사유 유무, 중개보조원의 공인중개사 자격증 취득 여부 등을 조사합니다. 코로나십구로 인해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아동 양육 가구를 돕기 위해 이천이십 년 삼월 삼십일일 기준 만 칠 세 미만 아동을 대상으로 일 인당 사십만 원 상당의 전자상품권을 지급합니다. 가로수 생육 환경을 개선하고 쾌적한 보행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노후되고 파손된 후암로 가로수 보호판 백아홉 조를 교체 및 설치하는 정비공사를 추진합니다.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인한 구민들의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 이천이십 년 상반기분 환경 개선 부담금 납부 기한을 삼월 삼십일일에서 유월 삼십일로 삼 개월 연장합니다. 용산구가 오월 삼십일일까지 신용산, 갈월, 이촌 지하보 차도의 노후 수해방지 시설을 정비합니다. 수중 펌프가 교체되고 감시 제어반 환경 정비가 실시될 예정입니다. 용산구가 코로나십구로 피해를 입은 오 인 미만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한 개 업체당 한 명에게 이 개월간 월 최대 오십만 원을 지급하는 고용유지금을 지원합니다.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다녀감으로써 피해를 입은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휴업기간 발생한 임대료 및 인건비를 지원합니다. 지금까지 구민들에게 다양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위클리 용산이었습니다.